Everybody loves the hookila. Where the lao lao and the cow cow and the hookila. We throw our nets out into the sea, and all the humma humma comes swimming in the. Oh, we're going to the hookila, hoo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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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okila. Pearly shells from the ocean, shining in the sun, covering the shore. When I see them, my heart tells me that I love you more than all those little pearly shells.
50+ 시니어 명품 성우교실을 통해 갈고 닦은 명품 목소리를 이제 세상을 향해 외친다. 목소리로 소통되는 세상, 목소리로 아름다운 세상, 목소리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 것이라고. 이제 그들의 값진 명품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50+ 남부 캠퍼스의 시니어 명품 성우들이 KBS 앞에 떴습니다. 아, 기다리고 기다렸던 KBS 방송 견학날인데요. 일단 KBS 본관 앞에 모여 사진 찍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마치 소풍 나온 초등학교 어린이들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KBS 견학 시작하는데요. 시작에 앞서 오늘 안내와 설명을 해줄 해설사의 말을 잘 들어야겠죠? 성우로서 함께한 애니메이션 더빙 체험에 이어 이제 아나운서가 되어봅니다. 텔레비전에 내가 나오면은 정말 좋겠네 라는 어릴 적 꿈을 마음껏 펼쳐보는데요. 되려 성우보다 더 잘 어울리시는데요.
이른 아침 휴가를 맞은 준장비들이 도로를 달리고 있어요.
야호! 야호!
이게 얼마만에 나들이야?
그러게 말이야. 하하하하하.
아, 정말 빨리 가고 싶은데.
모처럼 휴가가 엉망이 돼버렸네. 그러게 말이야. 우와, 깜짝이야. 무슨 일이지? 저길 봐.
통기타와는 다르게 클래식 기타는 배울 만한 곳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남부 캠퍼스에서는 클래식 기타를 전공하신 선생님께서 강의를 해주셔서.
اتعلم بقى وما تبعدنيش بقى، سلم وكفاية. حبيبي لو ناوي على أخويا والعند هتتعب ويايا. لو كنت نسيت أنا مين، قلبك وعينيك فاكرين. أنا اللي بعد مرة عمري ما اكذب يوم عليك، أنا اللي يشترينا بحياتي واشتريه، لكن يوم حبيبي ويوم هتلعب بالهوى. ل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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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يا حبيبي أنا.
제목은 캐치 마인드입니다. 네, 캐치는 잡다죠. 네, 그 잡다와 생각을 잡다라는 게임인데요. 자, 이 그림은 어떤 두 개의 단어겠죠. 네, 두 개의 단어고 어떤 단어를 그린 그림일까요? 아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상품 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땡. 네, 뒤에 선생님. 땡. <laughs> 지금부터 3분 이내에 받으신 카드를 네, 표현해 주시면 되는데요. 쉽게 해주셔도 되고 남들이 못 맞추기 어렵게 하셔도 됩니다.
우리 남부 캠퍼스의 2기 우리 후반기 배움을 많이 겪으신 분들 오늘 함께 채우고 나누고 배우다의 모범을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행사 너무 유익하고 좋은 우리 커뮤니티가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활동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정말 이 중년의 나이도 굴하지 않고 발리댄스 했던 분들 그리고 합창하신 분들 너무 이렇게 그 열정이 느껴졌습니다. 참 앞으로 우리 남은 인생이 너무 길기 때문에 즐겁고 행복하게 그리고 함께 어우러지면서 같이 나누고 배우고 채우는 그런 삶들이 많이 만들어지기를 또 함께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네, 저는 남부교실의 합창 교실에서 소프라노를 맡고 있는 김정재라고 합니다. 합창을 하면 저희가 4부 남성 두 파트와 여성 두 파트, 소프라노, 알토 이렇게 해서 소리가 만들어지는 것 때문에 자기가 소리를 크게 낸다고 해서 아름다운 합창이 되는 게 아니고 서로 좀 줄여가면서 소리를 아름답게 만드는 거에 최선을 다하는 거라서 그러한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클래식 기타 교실 김신혜입니다. 저희가 클래식 기타를 배우기 시작한 것은 8월 말부터 한 3개월 정도 됐어요. 자, 기타를 처음 만져본 분들도 계시고 그 전에 뭐 포크 기타를 쳐보신 분들도 계신데 저희가 처음에는 이거를 진짜 공연을 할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도 했거든요. 일단 마치고 나니까 너무 뿌듯하고 앞으로 더 잘 나아갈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도 가지게 됐습니다. 일단 모든 생각을 잊어버리게 돼요. 그리고 그 음률을 들으면서 이렇게 그 아름다움에 대한 이제 그런 것들도 깊어지는 것 같아요. 예.